꼬발슛. Sword with Sauce라는 게임. 네. 저희 시청자 승미님께서 추천해주신 게임 Sword with Sauce라는 게임 한번 체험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임인지. 일단 스타트 그냥 눌러볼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잉? 칼 들고 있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뭐야, Shift 누르면 뛰고, 스페, 스, 뭐야, 스페이스 뭐야! 누르면 점프하고, 뭐야, 야, 찔러! 찔러, 찔러! 어이, 뭐야! 죽었어요. 뭐야, 이거 얘네 왜 나 때려? 다시! 이건 베는 거, 이건 하는 거. Q 누르면, Q 누르면, 어, 뭐가 있어. 이거 표창인가? 겐지. 겐지가 함께한다. 겐지가 함께한다. 어, 죽었어. 어, 표창으로 하면 다 이기네. 이거 표창으로 하면 다 이겨. 튜토리얼 따윈 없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는데? 겐지가 함께한다. 겐지가 함께한다. 이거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나? 이거 하면 일, 칼! 칼! 아이고. 알겠어. 튜토리얼 배우고 올게요. 튜토리얼 배우고 올게. 알았어. 뭘 가르쳐 줄 거냐? 그래, 더블유에스디에이로 움직이세요. 점프하세요. 이렇게 하면 기어가. 컨트롤 누르면, 어이? 오케이. 여기까지 알았어. 민호님 안녕하세요. Pick up the weapon, pick up weapon. E! 칼을 들었습니다. E! 어이? 적들이다. Left mouse button. 어, 야. 제가 R 누르니까 칼 던졌는데? 나 칼 없는데? 다시 줘, 칼. 칼 줘! 칼 좀 주세요. 이건 제 칼 가져가겠습니다. 죽어! 오케이. 어, 이렇게 죽인 다음에 무기도 집을 수 있어요. 이런 게임이구만. Body. 어, 이렇게 끌 수도 있어, 시체를. 오케이. 이런 게임. 시체도 끌 수 있어. 마우스 버튼을 이렇게 하면은, 야! 오, 튕겨내기! 겐지 튕겨내기입니다. 야, 쏴봐라. 튕겨내기! 튕겨내기! 하하하하. 튕겨내기!
일로와. 죽어. 어, 이제 총이야. 어, 총은 멀리서 쏴도 돼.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에임이 이렇게 돼가지고 멀리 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쏴도 되, 되는 것 같죠? 근데 정확도가 많이 낮네? 이건 스나이퍼인가? 어! 에이더블유피 순줌! 패줌! 패줌! 어떻습니까? 패줌 질이죠? 던져! 던져서 죽이는 것도 해보고 싶다. 음. 벽점프? 벽점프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다시 알려줘. 어. 점프 어게인 하면은 월 점프를 할 수 있어. 그래. 점프! 어, 오케이, 오케이. Left shift 스프린트. 스프린트 해서 뭐야? 뭐라고? 점프 어게인 하면은 오르기가 된대요. 오케이. 어, 또 설명 중. 어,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어, 뭐야? 이거는 나 잘 모르겠어. 아이콘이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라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밟고 여기 밟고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라는 거지? 그런, 그런 게 아닌가? 나는 그렇게 이해했는데. 여기 밟고 뛰고 밟고 뛰고 이렇게 가라는 거잖아. 다 알았어. 어, 그래. 스프린트 키 공중에 있으면은 벽을 타면서도 뛸 수 있다는 건가? 그렇지. 오케이. 월 런. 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루시우처럼. 그렇지. 그리고 Q를 눌러. 그러면은 바꿀 수 있어. 가젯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건 뭐야? 어이? 어이? 어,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사용이 돼요. 이건 아까 겐지 표창이고, 당연히. 이거는 뭐 마치 같은 건가? 이게 뭘까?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거. 지금 내가 이거, 이거. 열한 시 방향. 이거는 뭐지? 빨간 건 또?
이거는 칼이 없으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다 배? 위도우메이커처럼 돼? 이걸로? 어, 이걸로 하면 벽으로 당겨지네. 잘 봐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서바이벌 모드에서 사십 킬을 뭐 할 때마다 뭐가 모시기가 이렇게 된다는 것 같아. 오케이, 알았어. 이제 튜토리얼을 했으니 다 조지러 가보겠습니다. 해보죠. 스워드 위드 소스 tutorial 마쳤으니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너희는 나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 칼로 다 조져주마. 호잇! 어? 전혀 모르는데? 허이! 스프린트! 허이! 스프린트! 허이! 허이! 점프! 겐지 튕겨내기! 배기! 킹! 튕겨내기! You die. 민홍님 안녕하세요. 히! 이따가 할 거예요. 그 생존 게임 또. 어, 잠깐만. 튕겨내기! 튕겨낸다, 튕겨낸다! 잠깐만, 튀자. 튀자. 튄 다음에 표창, 표창, 표창! 그렇지. 표창 죽이고 이걸로 하고 유인. 어, 건방진 자식. 이것은 샷건? 잠깐. 어, 나, 나, 나 무기, 무기, 무기. 튕겨내기, 튕겨내기. 좋아요. 아, 잠깐. 총 던지지, 아니, 칼 던지지 마. 어, 총 자꾸 따발이야. 어, 얘네 너무 많은데? 야, 총 줘봐, 총 줘봐. 호잇! 튕겨내기! 어!
빠르게 달리면은 조준을 못하는군요. 이것으로 하는 것이군. 아이고, 목요일 시험인데 다치셨어요? 레이븐필드라는 게임? 무료 게임입니까? 얘 왜 안 죽어? 야, 죽어. 아니, 잠깐만. 야, 혼자 와, 혼자. 던집니다. 어이? 안 죽네? 베버려. 건방진 녀석. 시체 일로와. 시체 일로와. 시체는 근데 왜 잡아당기는 게 있을까? 조심하세요, 민홍님. 여기 말고 뒤로 가라고? 뒤가 어디야? 어, 뭐야. 유리창도 깨지네? 한 명씩 나오면 죽인다. 겐지. 겐지가 함께한다. 시체 끌어내. 시체 끌어내. 뒤쪽은 여길 말하는 것인가? 조졌습니다. 조졌어! 어, 샷건! 샷건! 헤헤헤. 샷건! 숨겨야 안 들켜요? 나는 겁쟁이가 아니야. 다 덤벼. 다 덤벼. 자, 무기, 무기 좀. 호도도도독! 호도독! 어, 이, 이 녀석은 저격수? 아, 잡았습니다. You win! 내가 이겼어. 나의 승리야. 내가 이겼어. 뭐야, 레벨은 뭐야? 또 다른 맵이 있네, 이렇게. 이것도 해볼까? 다른 맵 해볼게. 일 탄 깬 겁니까? 류승용 기모찌! 샷건이라니, 건방진 자식. 자, 시체, 시체 치우자. 시체 외딴 곳으로. 자, 시체, 시체. 시체. 야, 시체. 다른 탄도 깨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총이 굉장히 판정이 좋아요. 오케이, 아이템도 사용해볼게. 총이 판정이 너무 좋아서 총을 쓸 수밖에 없네. 이번에 좀 화려하게 해보자.
화려하게 해볼게. 넘어가. 넘어가서 올라간다. 잠깐, 이걸, 이걸 올라가야 고수인 거 아닙니까? 잠깐만. 아니, 두 번 하고서 안 되네? 아쉽다. 아이템은 근데 쓸 게 없어. 다 별로 같아. 칼 뺐고, 여기 있었는데? 오케이. 어이! 유승용 김호찡! 아, 잠깐만. 나 로프 들고 있구나, 이거. 당황스럽. 야, 나 로프 들고 있었어. 어쩜 좋아. 자, 표창으로 한 놈 조지고, 표창으로 조지고, 총 뺐고, 죽이고, 칼, 칼, 칼로, 칼이 필요해. 잠깐, 칼, 칼, 칼! 그리고 가젯. 이쪽 벽! 이쪽 벽! 제대로 안 되는데. 아! 다시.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죽이면 되는 것 같아. 야, 죽여, 죽여, 죽여! 제가 이걸 해보니까 명색이 닌자인데 수면총을 사용하라고? 닌자면은 소리 없이 빨랑빨랑 죽여야지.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총 다 튕겨냅니다. 어딨어? 다 죽일 거야. 칼로 그냥 순식간에 다 죽일게요. 벽 타고 다니면서 조집니다. 이제 다 알았어. 총 쏘는 거 어떻게 쏘는 건지 다 알았어, 얘네 나한테. 어딨어? 또 어딨어? 오케이. 저격수 찾았어. 어, 어디 갔지? 저격수 어디 갔죠? 아, 저 위에 있네? 이 배 위로 어떻게 올라가? 로프 타고 올라가야 되나? 왼쪽 끝에, 오케이, enemy 적 숫자 있는 거죠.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구만. 저격수한테 들켰죠?
다 막아주고 베고 이걸, 이걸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서 저 어, 어떻게 올라가 저거? 왜 로프 안 돼? 어이씨. 어이, 왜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오케이. 어, 어. 수면총, 수면총. 그 다음에 겐지. 겐지 표창. 한 다음에 칼 줘, 칼. 야, 비켜봐. 칼로 베고 또 벽 타고 간 다음에 칼로 베고 배 위로 올라갑니다. 저격수 베고 빠르게 계단 올라가요. 아이고 아이고. 저격수! 저격수 모두 제거. 이 녀석도 칼로 조져줘요. 수면총도 죽여야 돼? 오케이. 내가 어디, 어디 보는지도 모르는구나. 적들 어딨어? 다섯 명 남았는데 어디 숨어있는지를 모르겠어. 다섯 명 어딨어? 저 반대편에 한, 한 마리 있네요. 두 마리가 있군요. 두 마리 있는 거 둘 다 제거 해주고 싶은데 표창이 없네? 그러면 가재에서 빨리 바꿔서 던진 총 다시 죽고 안경 써봐? 이거 안 죽은 거였어? 세 명 남아있거든요?
저쪽에 또 있네. 마지막. 스나 쏴봐요, 스나. 마지막 한 마리 어디 있습니까? 저쪽에 있다. 스나로 이 녀석을 마무리 해줘야겠어. 너는 스나로, 스나로 마무리해주마. 이제 조금 적응이 된 것 같죠? 키가? 스나로 죽고. 자, 총 어디 갔어, 얘? 총 어디다 버렸어? 총! 어, 스나 총 없어졌어. 얘네 버렸나봐요. 어쩔 수가 없다. 어이? 꼈나? 아니네. 근데 이게 조금 흐릿해서 그러네. 안경 끼면. 아, 로프가 되게 편하구나. 잡았습니다. 별것도 아니구만. 굉장히 쉽군요. 적응하니까. 또 다른 데 있나? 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 닌자 모드. 시티에서 닌자 모드 해볼게. 이거 왠지 어렵겠지, 이거는? 약간? 이거 어렵지 않을까? 닌자 모드면? 한 명 죽, 죽였고, 어, 어, 뭐야. 야, 이거는 발견되면 그냥 지는 거야. 여러분. 발견되면 지는 거예요. 발견되면. 와. 발견되면 지는 거야. 오케이. 표창으로 한 마리 죽이고. 와. 이것도 총 쐈다고 발견되는데? 이거 어떡해. 총을 아예 쓰면 안 돼요. 나 금방 칼 썼어, 근데. 이거 말고. 잘 봐. 나 얘 잡을 때 칼 써. 아니네?
오케이, 칼만 쏘야 돼, 칼만. 얘가 총 쐈잖아. 아, 들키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깨, 이거를. 그냥 발견 당하면 끝나는 건데? 빨리 가서 때려야 돼. 아, 또 들켰어. 오케이. 할게, 하드로. 어려워야 되니까 이거 너무 쉬워졌죠? 그래서 하드로 할게, 하드로. 하드로 한번 해서 해보겠습니다. 시티 맵. 어떻게 될까? 좀 애들이 좀 잘 쏠려나? 어, 뭐야. 한 방에 안 죽어. 오이씨. 좋았어. 좋아요. 칼로 다 벤다. 표창 쓰라고? 아이고, 이상한 거 썼네. 오! 오! 약간 세진 것 같아. 살짝 세진 것 같죠? 이제부터 나의 힘을 보여주마. 닌자가 간다. 벤다. 벽 타고, 벽 타고 가다가 벤다. 어이? 잘 즐겼습니다. 재밌는 게임이야, 여러분. 이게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굉장히 재밌게 즐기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 이게 초보라서 되게 멋있게는 아직 못하네. 이게 막 로프 쓰면서 하면은 되게 멋있게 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쓰고 다시 로프 쓰고 하면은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있- 있는데 아쉽네요. 네, 이 게임 승님께서 추천해주신 게임 스팀 게임이죠. 스워드 위드 소스라는 게임, 굉장히 약간 뭐라 그럴까, 스타일리시한 게임이에요. 잘 즐겼고요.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